안녕하세요, 정티라노입니다. 드디어 이제 곤충 시즌이 왔습니다. 바로 이 녀석은 호박벌, 여왕벌인데요. 일단 호박벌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호박벌은 좀뒤영벌과 비슷한 생김새를 가진 곤충으로 우리나라에서 꽤 큰 벌입니다. 말벌이랑 비슷해요. 그리고 얘가 많은 분들이 오해점이 있는 게, 호박벌이 나는 게 그 옛날에 막 호박벌이 자기가 날 수 있다라고 믿어가지고 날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토네이도처럼 이렇게 날아요. 그건 사람들이 만든 그런 거짓입니다. 얘들이 좀 얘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벌이거든요. 굉장히 귀엽고 동글동글하죠. 통통하고. 근데 얘가 생각보다 조금 무서운 게, 얘가 보세요. 막 지금 막 덤비죠. 막 물려고 난리를 치고. 호박벌은 쏘면 생각보다 아프거든요. 이렇게 막 턱으로 보면은 막 물려고 해요. 얘 여왕벌이거든요. 봄에 나오는 애들은 여왕벌이에요. 그리고 한 이제 5월쯤 되면은 그때부터는 어리 호박벌이라고 해가지고 얘보다 훨씬 크고 노란색인 애들도 나오는데 걔는 훨씬 멋집니다. 이 호박벌은 생각보다 싸나워요. 제가 원래 웬만하면 벌이 있으면은 웬만하면 핸들링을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싸나워가지고 핸들링이고 뭐고 못할 것 같아요. 보시면은 막 이런 데를 막 씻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막 씻고 물고 난리예요. 지금 보이시나요? 그리고 호박벌은 얘들은 원래는 붕 이런 소리를 하다가 건드리면은 미 이런 소리로 위협을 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려나? 들리시죠? 위협음이에요. 경고음. 호박벌은 생각보다 이게 싸나운 것 같고요. 그리고 독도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독도 은근히 셉니다. 근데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배도 되게 통통한데 호박벌은 사실 거기서 옛날에는 막 못 난다고 하잖아요. 사실은 호박벌이 비행을 가장 잘합니다. 벌 중에서. 물론 등구은 말벌도 잘하는데 얘들은 되게 잘하고 정지 비행도 하고 그리고 비행을 진짜 엄청 잘해요. 호박벌은. 그래서 웬만하면은 포충망 없이 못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포충망으로 잡아왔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큰 포충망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어자. 이 크기, 자, 이만합니다. 여기서부터 엄청 크죠? 이거 만약에 사시고 싶은 분들은 충무곤충박물관 이런 데 있습니다. 어쨌든 이 호박벌은 굉장히 좀 빨리 나오는 종이에요. 빨리 나오는 종이 세 종이 있는데 그 벌 중에서 가장 빨리 나오는 애들이 왕바다리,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쌍살벌, 그리고 이 호박벌, 그리고 꿀벌입니다. 그 다음에 5월쯤 되면은 그때부터는 어리호박벌, 그리고 좀뒤영벌. 좀뒤영벌은 얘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냥 작은 버전이에요. 그리고 좀뒤영벌 외에 5월부터는 장수말벌이 나옵니다. 그리고 좀말벌, 등검말벌도 나와요. 그 6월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호박벌이랑 이런 애들은 이제 잘 안 보입니다. 다른 데, 산 깊은 데에 가거나 번식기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그 대신 6월에는 더우니까 말벌이랑 이런 애들이 물을 마시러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말벌은 생각보다 많이 보기 쉽습니다. 6월 되면은. 그때부터는 말벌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는 장수말벌 이런 애들 조금 남고 그 다음에 다시 겨울잠을 자는 그런 사이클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이 봤거든요. 예, 그럼 좀뒤영벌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바로 좀뒤영벌입니다. 아까는 컸는데 얘는 진짜 코딱지만 하죠. 좀뒤영벌은 이렇게 매우 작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그냥 뒤영벌이라는 애도 있어요. 걔는 노란색이거든요. 노란색이랑 하얀색이랑 검정색이 섞여 있어요. 여기 아래에 있는 작은 녀석 말입니다. 위에는 등검말벌이에요. 자, 그럼 다시 호박벌로 이제 옮겨볼 건데, 이 얘가 여기 있잖아요. 이거를 벌들은 모든 곤충은 위로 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위로 올린 다음에 열면은 자, 이제 얘가 위로 올라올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옮기는 건데 지금 왜 옮기냐면, 오, 얘 나온다. 잠시만, 나온다. 안돼, 안돼. 오, 나왔어. 씨. 자, 이제 클리어 케이스에 옮겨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되게 잘 날아요. 보이시나요? 여기 얘들이 지금은 잘 모르시는데 밖에 나가면은, 오, 야, 이런, 오, 이 틈이 있었다.
얘가 조금 너무 진정을 안 하는데? 원래 벌 같았으면은 이게 싸납진 않은데 얘는 너무 심하게 성격이 조금 호박벌, 일반 호박벌이 아닌데 이건 너무 싸나운데 얘는? 어쨌든 조금 진정 되기 전에 좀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은. 진정 가만히 있어봐 좀. 여기 자, 이렇게 꼬리 끝부분이 주황색이거든요. 보시면은 날개도 되게 짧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얘들 사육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차피 사육하시는 분들 없겠지만. 뭐야, 이거 엄청 싸납다. 얘 그냥 이거 턱으로 이런데 막 무네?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어차피 이 클리어 케이스는 딱딱해가지고 얘가 나오진 못할 거예요. 이거 이런 흙이 많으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얘들은 흙이 있으면 좀 잘 있기 때문에. 근데 약간 조금 진정할 때까지 냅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이 앞에서 이렇게 보면은 너무 귀여워요. 좀 내려앉아 볼래? 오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보시나요? 보이시나요? 얘 호박벌은 땅 속에다가 집을 짓기 때문에 이렇게 흙이 많으면 좋거든요. 얘가 나중에 진정되면은 좀 더 흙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은데 비행 잘하네. 아니야, 여기 비행하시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직 비행 안 하나? 이제 조금 진정했나? 제가 옛날에 호박벌을 많이 키웠는데 걔네들이 여기다가 굴을 파가지고 집을 지었거든요. 근데 걔는 일벌이어가지고 하진 못했고, 그리고 어차피 여기서는 번식은 못해요. 근데 번식은 절대 못합니다. 이런 벌들은 번식을 하게 하려면은 집 통째로 가져와야 되지, 이렇게 한 마리를 놓는다고 번식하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독침 쏘는 장수풍뎅이가 되는 거야. 먹이만 계속 먹고. 근데 얘 좀 진정할 때까지. 근데 아까보다는 조금 더 진정한 것 같다. 땅에서 기어다니니까. 이제 조금 더 진정하면은 여기다가 젤리를 줘볼 건데, 얘들은 꿀을 먹기 때문에 젤리도 괜찮습니다. 당분이 있는 달달한 그 먹이만 주시면 돼요. 너무 나가려고 하는데 얘가 원래 호박벌은 좀 이래요. 그러니까 다른 말벌이랑 벌들은 어느 정도 못하는 걸 인식하면은 그때부터는 가만히 있거든요. 근데 얘는 호박벌은 계속 나가려고 하고 어차피 뚫지 못하는 거를 계속 이빨로 막 물어요. 호박벌은 뭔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귀여운 거는 참을 수 없죠. 흙을 좀 더 넣어줄까?
이거 핀셋을 일단 찾아야 될 것 같은데 핀셋이 어디 있냐? 땅 판다. 귀엽지 않나요? 네, 그럼 이제 젤리를 넣어볼 때가 된 것 같은데 일단 젤리를 깔게요. 얘가 여기 많이 안 되니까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이게 이제부터 키우는 시리즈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여치는, 그 배짱이는 실패를 했지만 얘 호박벌은 꼭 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그리고 여치는 그때 갑자기 태어난 거기도 하고 준비도 안 돼 있는 데다가 너무 그래가지고, 자, 일단은 얘가 잘 많이 다니는 경로인 여기를 계속 얘가 다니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일단은 얘가 날지 않을 때 빨리 이렇게 해서 넣는 겁니다. 자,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난리를 치지만 이따가 다시 왔을 때 이거를 먹을 거예요. 그러면은 좋겠죠? 근데 이거 좀 친구야, 먹어. 왜 이렇게 난리를 치니? 너무 심하게 난리 치는 거 아니니? 어, 그래. 거기야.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자, 여기. 근데 오히려 진동 때문에 더 안 올 것 같은데. 아, 맞다. 위로 가는 습성. 이거를 이쪽 약간 위로 해준 다음에, 오케이, 오죠? 위로 가는 습성. 아니, 여기 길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자꾸 가네. 오우야. 이쪽으로. 자, 그렇지. 거기 말고, 자, 내려가. 아니, 얘들이 여기랑 여기, 여기, 여기를 많이 오거든요. 이쪽에다가 먹이 같은 걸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왜 또 갑자기 저쪽으로 가냐 이제. 얘들이 다른 벌보다 생각보다 지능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한번 뭐 충돌해봤거나 그런 데는 잘 안 올다고 했는데 바로 와버리잖아. 어? 자, 이제 드디어. 아니, 오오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거기, 거기, 거기. 그렇지. 아니, 왜 안 먹니? 근데 얘도 분명히 갈 때 좀 냄새를 느꼈을 거예요. 자, 일단은 얘 먹이를 좀 더 많이 설치해보고 해볼 겁니다. 그럼 이거는 1편이었고요. 다음 편에는 이제 이번 주 토요일이겠죠? 아니면 일요일. 그때는 얘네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2주 동안 못 올려가지고 이 영상은 아마 지금 오늘 올라갈 것 같아요. 당일 영상일 것 같습니다. 거기 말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거기 말고. 귀엽지 않나요? 땅 파는 게 너무 귀여운데?
간다. 간다. 점점 이렇게 가다 보면은 만나는데, 잠시만, 이거 요쪽을 요걸로 막아놔야 될 것 같다. 여기 배가 걸렸다. 근데 얘가 이걸 못 나오진 않을 거예요. 맞네. 일단은 얘를 잠시 잡아놓을까? 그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일단은 그럼 정티라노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 지금이라도 먹어줘. 마지막이라도. 친구야. 잠시만. 이거를 탈출 못하게끔 이걸 이렇게 해서 얘를 됐어. 했습니다. 여기 이제 와가지고 얘가 이제 못 가니까 이쪽에서 먹을 거예요. 온다. 온다. 와라. 아니 왜 백스텝해? 여기가 얘 완전 이동 경로네. 어느 정도 있다 보면은 또 쉴 거예요. 아까처럼 지금도 날아다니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계속 땅을 이쪽으로 팔려고 하잖아요. 이따 발톱밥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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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가 그러다가 이 젤리를 만나는 거죠. 말만 엄청 잘하네. 어쨌든 그럼 정티라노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 보너스 영상과 좀 귀여운벌이었습니다. 아, 좀 귀여운벌이래. 호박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얘가 그거 촬영한 지 며칠이 지났거든요. 이거를 계속 잘 먹고 있어요. 지금 먹는다. 꽃 이거 먹었어요. 이것도 먹고 젤리도 먹고 방금 전엔 정지비행도 했습니다. 또 꿀 먹는다. 그 혀가 대롱이라는 거에 쌓여 있거든요. 이 대롱 안에서 혀가 나오는 겁니다. 먹는다. 여기 아래에 있는 젤리도 먹고 있어요, 지금. 아래에 젤리 조금 떼놨거든요, 제가. 꿀 먹을 때 같이 먹으라고. 잘 먹죠? 혓바닥이 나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카메라에 잘 안 담기네요. 여기 먹어봐. 오, 혓바닥. 혓바닥이 가끔씩. 지금 여기 뭐가 튀어나오죠, 갑자기. 혓바닥이네.
여기도 떨어져 있는데 젤리가 그것도 먹고 있어. 여기 지금 젤리가 하나 떨어질 것 같아. 네, 그럼 안녕. 보너스 영상이었습니다. 말말말. 이제부터는 제가 그냥 막 찍은 영상들입니다. 호호, 얘 이름이 호호거든요. 여기 안에서 난다, 난다. 정지비행. 다시, 다시, 다시. 아니, 거기로 붙지 말고. 어쨌든 그럼 안녕.